네, 이번에 해볼 게임은 크레이지 아케이드입니다. 회원가입, 초보, one two one two, One two, 초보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오케이. 아, 이렇게 크레이지 아케이드를 들어왔고, 오, 들어오자마자 선물을 주네요. 바늘. 이거 살아나는 것 같은데. 일단 받아놓고, 많이 주네. 장착. 와, 700, 400, 난 1. 방리스트. 오, 초보자 안녕. 아, 일단 초보자 방에 한번 들어가서 해볼게요. 초보 맞음. 나갔네. 빠른 시작 한번 해볼게요. 캐릭터는 1대1? 오케이, 1대1 시작해보자. 시작! 오, 시작한다. 뭐야, 제 캐릭터 왜 이렇게 하래? 스페이스구나. 뭐지? 뭐지? 시작하자마자 왜 저래? 죽지도 않아. 무서워. 왜 이렇게 많아? 뭐, 나도 사네? 이게 내가 아는 크아가 맞나? 야, 이거 뭐야? 우와, 이거 나도 살아. 뭐지? 어? 와, 뭐야, 너무 변질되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 쟤도 레벨 너무 높아. 야, 이거 아이템 없으면 못하게 되는 건가? 야, 일단 계속 가볼게요. 실력으로 커버해 보겠습니다. 소스 다가가지 못하겠네. 내가 이길 거는 자폭한 다음에 바로 죽여야 되는 건가? 오, 오! 살았어, 살았어. 좋았어. 와, 와, 나도 먹었어, 좋은 거. 아, 웬만하면 내가 봤을 때는 잡자마자 죽여야 돼. 완전 썩은 물인데, 썩은 물? 왜 안 죽지, 나도? 뭐야. 아, 와, 와, 들어오다.
아니야, 아이템 안 하고 남자는 맞다이지. 어? 나 아이템 찾네? 그럴 수가. 아, 어디에 풍선이 터진다는 게 나오구나. 죽었다! 아니네? 얘들 어디 터지는지 다 아는 거야 지금. 오, 안 돼! 오, 와. <laughs> 오. 어? 어, 얘 청정수다, 청정수. 어? 즐겨볼까? 파워가 없구만, 파워가. 어, 뭐야, 뭐야. 뭐야, 맵이 사라지고 있어요. 오, 뭐야. 오, 오. 좀 있으면 이것도 사라지겠는데? 야, 나 하나밖에 없어, 풍선이. 좋다. 풍선이 하나밖에 없어. 야, 이거 어떻게 끝내지? 안 끝날 것 같은데? 어! 아! 비행기 정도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나 풍선 하나밖에 없네요. 이게, 오! 오! 오, 저렇게 공격을 한다. 우와. 좋아, 좋아. 실패했어. 오, 아!
아, 내 눈! 아!
한심하다. 언니 덮봐. 또 만났어, 또 만났어. 너만 이기고 끝낸다. 이거 뭐지? 아, 능력 마이너스네? 자, 이거 슈퍼맨 먹고 넘어가서, 오!
아, 내 눈! 아!
바이바이.